두 마리 잡혔어. 두 마리 물었다고? 아이고.
이걸로 주세요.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어이구, 새벽입니다. 새벽. 아이고, 새벽 6시인데 조금 더 일찍 진입을 했어야 되는데 조금 게으름을 폈습니다 제가. 일단은 포인트로 진입을 하고 있고요. 새벽이라 그런지 사람도 없고 아주 조용하네요. 제 짐카예요 여러분. 제 짐차. <laughs> 얘를 끌고 다니면 유모차처럼 끌고 다니고 있습니다. 네. 저쪽 저 방파제 끝에, 저 끝에 가가지고 한번 낚시해 볼게요. 자, 여러분, 이제 포인트에 도착을 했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찌낚시를 해볼게요. 찌낚시를 해가지고 온갖 잡고기 다 잡아볼게요. <laughs> 자, 여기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가시죠. 고고고. 찌는 구경이 작고 아주 슬림한 찌로 선택을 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한번 요거를 한번 써보려고 해요. 매치봉. 이게 뭐 뱅에돔 채비로서 이제 목줄이 정렬하고 입질이 들어오면 이 녀석이 먼저, 찌보다도 이 녀석이 먼저 반응을 해주기 때문에 이게 궁금하더라고요. 한번 써보고 싶어가지고 한번 샀습니다. 이거 한번 써볼게요. 이게 제로랑 제로제로 두 개 샀는데 일단은 네, 제로부터 한번 해볼게요. 이런 식으로 껴주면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목줄은 제가 직결로 해줄게요. 직결. 이렇게 하면 팔자 매듭이 되죠. 이런 짜투리 줄도 여러분들 바닥에 버리지 마시고 잘라가지고 가져가시면 좋아요. 저는 이렇게 그냥 여기 채비통에다 넣어버리거든요. 원줄이나 목줄 자르면 큰일 납니다. 이거 잘 보고 자르셔야 돼요. <laughs>
밑밥 투척, 밑밥 투척. 집중!
오, 이것도 째는 손맛 있다. 이것도 고등어 같은데? 손맛이란 게 이런 거냐? 손맛이란 게 이런 거냐? 오, 역시 스프린터, 고등어 스프린터. 오, 예, 고등어입니다. 고등어.
나하고 한판 붙겠다는 거야?
어머머머머. 울진의 고등어입니다. 고등어. 샤.
고등어 손맛 좋아요, 그죠 여러분들? 반찬 구이용으로는 손색이 없죠. <laughs> 그죠? 자, 그러면 섭이가 이날 어떻게 낚시했는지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우선 밑밥을 요 발 앞에다가 두세 조각을 넣어줍니다. 그러면 온갖 잡어들이 그 밑밥 앞쪽에 원형을 그리면서 이게 나타나게 되는데요. 채비는 그 밑밥이 던져진 곳보다 조금 더 멀리 던져가지고 채비를 살살 끌어와 주면은 우리가 원하는 대상어를 잡을 수 있거든요. 저는 그렇게 해서 고등어를 잡았습니다. 이렇게 고등어 몇 마리 잡아가셔가지고 사모님들한테 멋진 남편, 인기 있는 남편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laughs> 그죠? 자, 여러분, 제가 낚시한 곳을 정확하게 한번 알려드리면요. 빨간색 동그라미 친 곳까지 가시면은 이렇게 계단으로 내려가는 길이 있거든요. 이렇게 해서 계단으로 쭉 내려가시다 보면은 이렇게 발판 좋은 테트라포트가 나옵니다. 여기에 장점이 뭐냐면 발판이 좋기 때문에 남녀노소 아무나 오셔가지고 잔잔한 손맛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여러분, 낚시하러 가실 때 이 점 꼭 참고해 주세요.
밑밥 투척. 집중!
오예, 이것도 고등어다. 고등어의 가능성 99.9%. 손맛이란 게 이런 거냐? 어이구야. 어우, 이 녀석 그냥 난리 바가지를 피네. 스탑 스탑.
나하고 한판 붙겠다는 거야?
그렇지, 진정. 아이스박스로 가라. 자, 여러분, 배가 너무 고파가지고 꽈배기랑 요 찹쌀 도넛 요거 좀 먹고 할게요. 자, 우리 시청자님들, 한번 하시고. 꽈배기가 달짝지근하니 고소합니다. 우유도 좀 마셔줄게요. 자, 짠. 여러분, 요 얌체 같은 쥐 녀석이 밑밥 떨어뜨린 거 다 먹고 있습니다. 이 얌체 같은 쥐 어떻게 할까요? 바늘로 걸어낼까요? 숭어 채비를 한번 소개를 해드리면요. 영상에서 보시다시피 가운데 부분은 스프링이 있고 그 바깥쪽에는 여러 개의 바늘이 있어요. 아마 민물낚시 중에 그 잉어를 잡을 때 이렇게 예전에 썼던 기억이 나는데, 단점은 저렇게 자꾸 엉킵니다. 바늘끼리. 한번 던지고 나면은 저렇게 바늘끼리 엉켜가지고 약간 푸는데 시간이 좀 걸리더라고요. 아, 참. <laughs> 일단 채비 운용 방법은 밑밥을 한 곳에다가 투척을 하고 준비해 놓은 숭어 채비를 그 밑밥 던져진 곳에 채비를 넣으면 저의 채비에 있는 밑밥에 반응을 해서 이렇게 히트를 받습니다. 히트!
두 마리 물었다고? 아니, 낚시가 몇 개인데?
그 낚시 카드씩 여러 개 때문에.
아이고. <laughs> 아니,
1타 쌍피네. 한 번에 두 마리씩 잡는 숭어. <laughs> 형님, 이거 좀 이거 과자 좀 드실래요?
어휴, 고맙습니다.
네.
야, 뭐 먹을 것도 막 주잖아.
이거 뭐, 뭐 별건 아닌데 저도 이거 좀 드세요.
예.
드시고.
아유, 감사합니다.
네.
예.